여정은 캐나다의 하느님 말씀 국제종교교육센터에서 기획한 가톨릭 신앙 연구 안내 프로그램 가운데 첫 번째로 나온 평신도를 위한 성서공부 교재이며, 본 영상물은 한국 가톨릭 생활 성서사에서 출간된 성서의 길을 따른 여정을 요약하였습니다. 이 교재는 교회에서 보편적으로 받아들여지는 연구 결과에 바탕을 둔 표준적인 이론들과 주석을 채택하였습니다. 창세기 15장 1절에서 21절까지에서 아브라함은 후손에 대한 약속이 성취되게 하는 방법을 제시하나 하느님은 아브라함과 계약을 맺으시고 약속을 분명히 하신다. 성서봉독 창세기 15장 1절에서 21절. 이런 일들이 있은 뒤에 야훼께서 아브라함에게 환상으로 나타나시어 말씀하셨다. 무서워하지 말라 아브라함아. 나는 방패가 되어 너를 지켜주며 매우 큰 상을 너에게 내리리라. 그러자 아브람이 말씀드렸다. 야훼 나의 주여, 나는 자식이 없는 몸입니다. 가문의 대를 이을 사람이라고는 다마스커스 사람 엘리에젤밖에 없는데 내게 무엇을 주신다는 말씀입니까? 나를 보십시오. 하느님께서는 내게 자식 하나도 점지해 주지 않으셨습니다. 내 대를 이을 사람이라고는 내 집에 이 종밖에는 없지 않습니까? 아브람이 이렇게 여쭙자 야훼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의 대를 이을 사람은 그가 아니다. 장차 너의 몸에서 날 친아들이 너의 대를 이을 것이다. 그리고는 그를 밖으로 데리고 나가시어 말씀하셨다. 하늘을 쳐다보아라. 셀 수 있거든 저 별들을 세어보아라. 너의 자손이 저렇게 많이 불어날 것이다. 그가 야훼를 믿으니 야훼께서 이를 갸륵하게 여기시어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는 이 땅을 너에게 주어 차지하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낸 야훼다. 아브람이 내가 이 땅을 차지하게 되리라는 것을 무엇으로 알 수가 있겠습니까? 하고 묻자 야훼께서 말씀하셨다. 3년 된 암소와 3년 된 암염소와 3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 집비둘기를 한 마리씩 내게 바쳐라. 그는 이 모든 것을 잡아다가 반으로 쪼개고 그 쪼갠 것을 짝을 맞추어 마주 놓았다. 그러나 날짐승만은 쪼개지 않았다. 솔개들이 그 잡아놓은 짐승들 위에 날아오면 아브람은 이를 쫓고 있었다. 해질 무렵 아브람이 신비경에 빠져들어 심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데 야훼께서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똑똑히 알아두어라. 네 자손이 남의 나라에 가서 그들의 종이 되어 얹혀 살며 400년 동안 압제를 받을 것이다. 그러나 네 자손을 부리던 민족을 나는 심판하리라. 그런 다음 네 자손에게 많은 재물을 들려 거기에서 나오게 하리라. 그러나 너는 내 명대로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나 안장될 것이다. 네 자손은 아모리족의 죄가 찰 만큼 찬 다음 사대만에야 돌아오게 될 것이다. 해가 져서 캄캄해지자 영이 뿜는 가마가 나타나고 활활 타는 횃불이 쪼개놓은 짐승들 사이로 지나가는 것이었다. 그날 야훼께서 아브람과 계약을 맺으시며 말씀하셨다. 나는 에집트계 울에서 큰 강 유프라테스에 이르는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준다. 이곳은 켄족, 크니즈족, 카드몬족, 헷족, 브리즈족, 르바족, 아모리족, 가나안족, 기르갓족, 여부스족이 살고 있는 땅이다. 아브라함은 후손에 대한 약속을 에워싼 문제에 인간적인 해결책을 제기한다. 그에게는 아들이 없었으므로 자기 종들 중 하나를 법적 상속자로 정식으로 맞아들이는 것이 어떻겠느냐는 것이다. 이에 하느님께서는 그 약속을 밝혀주시지만 완전하게 밝혀주시지는 않으신다. 즉 이 약속의 상속자는 양자가 아닌 아브라함 자신의 친아들이 되리라는 것이다. 아브라함은 비록 이 약속이 언제 어떤 방법으로 실현될지 여전히 알 길이 없긴 하지만 하느님의 약속에 대한 완전한 신뢰와 새로워진 믿음의 응답을 하고 있다. 아브라함을 하느님의 눈에 의인이 되게 하는 것은 바로 이 신뢰, 오직 이 신뢰뿐이다. 계약을 맺는 이상한 의식은 하느님께서 당신 자신을 아브라함에게 온전히 맡기시면서 쪼개놓은 짐승들 사이로 지나가고 계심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마치 하느님께서 만일 내가 아브라함에게 한 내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나는 이 짐승들처럼 두 동강이 나도 좋다 고 말씀하시는 것과 같다. 저자는 아브라함에게 했던 하느님의 이 약속들이 실현되기까지는 수백 년이 걸리게 되겠지만 마침내는 출애굽으로 성취되었다는 사실을 독자에게 일깨워 주고 있다. 사건 전체가 아브라함이 잠자고 있는 동안에 일어난다. 그토록 신비로우신 하느님의 활동을 인간으로서는 직접 목격할 수가 없는 것이다.
창세기 16장 1절에서 16절까지 사라는 후손에 대한 약속이 실현될 수 있는 또 다른 인간적 방도를 제시하지만 하느님은 당신의 계약을 새롭게 하시고 그 약속을 분명히 하실 뿐이다. 성서봉독 창세기 16장 1절에서 16절. 아브람의 아내 사래는 아직 아이를 낳지 못했는데 마침 사래에게는 하갈이라는 이집트인 몸종이 있었다. 사래가 아브람에게 말하였다. 야훼께서 내게 자식을 주지 않으시니 내 몸종을 받아주십시오. 그 몸에서라도 아들을 얻어 대를 이었으면 합니다. 아브람은 사래의 뜻을 받아들이기로 하였다. 아브람의 아내 사래는 이집트인 몸종 하갈을 남편 아브람에게 소실로 들여보냈다. 이것은 아브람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지 10년이 지난 뒤의 일이었다. 아브람이 하갈과 한자리에 들었더니 하갈의 몸에 태기가 있게 되었다. 하갈은 그것을 알고 안주인을 업신여기게 되었다. 그러자 사래가 아브람에게 호소하였다. 내가 이렇게 멸시를 받는 것은 당신 탓입니다. 나는 내 몸종을 당신 품에 안겨드렸습니다. 그런데 그가 자기 몸에 태기가 있는 것을 알고는 저를 업신여깁니다. 야훼께서 나와 당신 사이의 시비를 가려주시기 바랍니다. 아브람이 사래에게 말하였다. 당신의 몸종인데 당신 마음대로 할 수 있지 않소? 당신 좋을 대로 하시오. 사래가 하갈을 박대하자 하갈은 주인 곁을 피하여 도망치는데 야훼의 천사가 빈들에 있는 샘터에서 하갈을 만났다. 그 샘터는 수르로 가는 길가에 있었다. 그 천사가 사래의 종 하갈아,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 길이냐 하고 물었다. 나의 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치는 길입니다. 하갈이 이렇게 대답하자 야훼의 천사는 주인 곁으로 돌아가 고생을 참고 견디라면서 이렇게 일러주는 것이었다. 내가 네 자손을 아무도 셀 수 없을 만큼 많이 불어나게 하리라. 야훼의 천사는 다시 너는 아들을 배었으니 낳거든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여라. 네 울부짖음을 야훼께서 들어주셨다. 네 아들은 들나귀 같은 사람이라. 닥치는 대로 치고받아 모든 골육의 형제와 등지고 살리라. 하갈은 자기에게 말씀해 주시는 야훼를 나를 돌보아 주시는 하느님이라고 불렀다. 하갈이 이런 데서 나를 돌보시는 하느님을 뵙다니 라고 한 데서 그런 이름이 생긴 것이다. 그래서 그 샘터를 라하이로이라고 불렀다. 그 샘터는 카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었다. 하갈은 아브람에게 아들을 낳아주었다. 아브람은 하갈이 낳아준 아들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였다. 하갈이 아브람에게 아들을 낳아준 것은 아브람의 나이 86세 되던 해의 일이었다.
단순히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느님의 약속을 실현시키려 했던 사라의 계획은 역효과를 낳으며 이스마엘은 비록 약속의 아들은 아니었지만 축복을 받는다.
다음 영상물에서 계속 이어집니다. 구독 신청으로 함께 해주세요.